지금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요? 정답은 로봇 관련주입니다. 최근 주식시장에서도 로봇 투자 열풍이 불었습니다. 삼성전자는 웨어러블 로봇을 출시했고 테슬라는 옵티머스 휴먼 로봇을 공개하면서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. 이게 일시적인 열풍일까요? 아닙니다. 이제 로봇은 미래 산업이 아닌 본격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한 산업입니다. 자, 그러면 중요한 건 뭘까요? 로봇주 중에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할까겠죠. 로봇 기업이라고 다 같은 로봇 기업이 아닙니다. 실체가 있는 기업, 정말 로봇 산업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을 찾아 투자해야 합니다. 저희 청개구리가 발굴한 25년 지금 꼭 투자해야 할 이 종목, 바로 무인공장 로봇 관련주입니다. 로봇을 활용한 자동화 시스템을 기반으로 협동 로봇, 다안전 로봇, 서빙 로봇, 바텐더 로봇 등 다양한 분야의 로봇 시스템 구축을 목표로 확장 중인 기업입니다. 기업들은 이제 사람이 필요 없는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현실이 되는 이 산업, 로봇 시장은 이제 초입 단계입니다. 지금도 이미 현재 진행형이지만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시작되면 주가는 폭발적으로 뛸 가능성이 높습니다. 로봇 투자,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점 반드시 인지해 주시고 청개구리에서 발굴한 이 종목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무료 체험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